이달희 경북도 경제부지사가 5일 퇴임식을 갖고 지난 2022년 7월 1일부터 1년 8개월의 경북도청 생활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달희 경제부지사는 이번 22대 총선에서 국민의힘 비례위성정당인 국민의힘의 비례대표를 신청할 예정입니다. 이 부지사는 지난 21대 총선에서 대구 북구 경선에 도전한 바 있습니다. 이 부지사는 이날 퇴임식에서 경북도 곳곳을 다니고 경제 현안을 고민하면서 그동안 정말 많이 배우고 떠난다. 따뜻한 마음으로 저를 보내주는 경북도청 직원들에게도 더없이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떠나는 이 부지사에게 공로패를 전달하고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 그동안 경북도정을 위해 정말 많은 일을 해주셨다. 다른 곳에 가서도 경북도를 계속 응원해 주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이달희 부지사는 경북대학교 정치외교학과 출신으로 국민의힘 전신인 한나라당 당직자로 정치에 입문한 뒤 국회 정책연구위원, 여의도연구원 아카데미 소장 및 수석전문위원, 새누리당 대구시당 경북도당 사무처장 등을 두루 거쳤습니다. 이철우 도지사의 민선 7기 경북도정에선 정무실장을 맡은 데 이어 민선 8기 경북도정에선 경제부지사를 맡아 투자유치와 복수 신공항 화물터미널 건설, 배터리 혁신 특구 지정 등 지역 현안 해결에 동분서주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중앙에 카메라 봐주시고요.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보시고 하나, 둘, 셋.